안녕하세요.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한조입니다. 이전 ABS 온라인핏에서 한조바디로 채널명을 어, 며칠 전에 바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어떻게 컨텐츠를 진행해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요. 어, 이 기존 ABS 온라인핏에 있던 컨텐츠들과 한조바디 티비에서 어, 교육적인 어, 부분에서 나눴던 컨텐츠들을 합쳐서 다시 재구성해서 이 한조바디 채널을 조금 더 양질의 컨텐츠로 무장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ABS 온라인핏에서 한조바디로 바뀌면서 어, 이런 댓글들이 달렸어요. 어, 홍지원 선생님과 싸운 거 아니냐, 어, 나쁜 거 아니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다양한 막 불화설부터 해서 음모론까지 있는데요. 어제도 홍지원 선생님과 전 자, 전화통화를 하고 어, 장난전화도 몇 번 했었습니다. 어, 사이가 나쁘지 않아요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무래도 뭐 대회 준비를 하다 보면서 좀 바쁘신 부분도 있고요. 업장 관리를 하시면서 바쁜 부분도 있다 보니까 이 영상 촬영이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, 이 한조바디 채널에서 어떤 걸 다룰 예정이냐면요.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교육적인 부분하고요. 그리고 게스트들을 초대할 거예요. 그래서 홍지원 선생님도 초대해가지고 어, 방송도 할 예정이고요. 아직은 일정이 잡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, 교육적인 부분으로서 게스트 초청을 해서 이 한조바디 채널을 운영해 나갈 예정이고요. 기존의 한조바디 티비 채널은요, 교육적인 부분보다는요, 프로젝트성, 아, 프로젝트성 컨텐츠와 그리고 일상 컨텐츠, 그리고 게스트들을 초대해서 교육적인 부분보다는 좀 재미 요소 어, 위주의 컨텐츠를 촬영할 예정이니까요. 앞으로, 앞으로도 한조바디 티비와 한조바디 많은 사랑, 많은 구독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한조바디 채널의 트레이너 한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북적북적 거리죠? 네.